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35절부터 36절입니다. 사도행전 7장 35절부터 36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아멘. 지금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말씀은 스데반 집사가 대제사장 앞에서 재판을 받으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실 스데반이 겪고 있는 상황은 재판 결과에 따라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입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스데반은 이 중요한 자리에서 자기를 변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를 죽인 사람들의 어떤 모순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읽어보면 중간에 이제 말이 툭 끊기게 되는데 아마 그 말이 끊어지지 않았다면 스데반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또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스데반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조상, 믿음의 조상에 대한 이야기를 길게 하면서 이스라엘의 잘못, 이스라엘의 어리석음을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서 오늘 말씀은 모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모세는 120년 인생을 세 번으로 나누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처음 40년은 애굽의 왕자로 살던 때입니다. 모세는 노예 생활을 하던 자기 민족 이스라엘 사람들을 돕기 위해 애굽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으나 결국 이스라엘 백성에게 외면당했습니다. 그 다음 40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별것 아닌 인생으로 살던 때입니다. 양을 치던 목자로 살다가 생각지도 않게 시내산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돌아가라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거절합니다. 갈 수 없다. 나는 갈 만한 자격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은 거절하는 모세의 등을 떠밀어 들어가게 하십니다.
스데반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이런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거절했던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로 인도하셨고 또 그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이죠. 이스라엘과 모세는 거절했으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았고 자신의 약속을 이루셨던 것입니다. 신앙이란, 믿음이란 누구의 열심을 바탕으로 만들어질까요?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뜻과 열심과 은혜와 사랑을 거절하기에 바빴습니다. 다른 사람 볼 필요 없이 우리 자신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거절하고 또 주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있으면서도 고민하고 주저하는 것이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정당성을 찾지 않고 우리로부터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정당하고 내 뜻이 옳고 내 마음이 중요하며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열심보다 나의 열심을 앞세우는 것이죠. 내 열심을 앞세우면 나만큼 못하는 사람을 답답해합니다. 열심을 내는 내가 대접을 받아야 합니다. 열심을 내는 만큼 줄을 세워서 대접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믿음, 하나님의 열심을 바탕으로 하는 믿음은 정반대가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거절했던 자들이었고 죄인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열심을 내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앞세워야 하며 나는 철저하게 겸손하게 됩니다. 열심이 없는 어떤 사람을 만날 때면 답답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을 기다리며 기도하며 또 주님의 때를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대제사장은 성전을 중요하게 여겼고 율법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열심이죠. 내가 이렇게 성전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고 가르치고 있다. 내가 이렇게 성전을 소중하게 여긴다. 열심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율법이 어떤 은혜와 함께 하는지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찾아와 열심을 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모르고 성전 안에서 그냥 열심히 했던 것, 율법을 열심히 지킨 자신만을 내세웠던 것이죠.
우리는 이런 열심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열심에 빠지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열심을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과 반대편에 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제사장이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만든 성전을 무시하는가, 우리가 열심히 지켜왔던 율법을 무시하는가 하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고 성령으로 세워진 교회의 집사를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기 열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열심이란 결국 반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죠. 반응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반응하는 모습이나 그 때가 각각 다르다는 것이죠. 다만 뜨겁게 반응하는 사람, 열심히 반응하는 사람은 그만큼 뜨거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면 내게 그 뜨거운 경험을 안겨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죠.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믿으면 됩니다. 내가 가진 열심을 내세워서 정죄하면 안 되죠. 그것은 하나님을 앞질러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열심을 하나님의 은혜 앞에 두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두지 마십시오. 오직 감사로 반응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통해 넘치는 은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풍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